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친구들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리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네. 영원한 말씀, 능력의 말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빛으로 인도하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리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네.
영원한 말씀, 능력의 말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빛으로 인도하네. 빛으로 인도하네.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코로나19 속에서 잘 이겨내며 잘 지냈나요? 오늘 주일은 영원한 말씀 예레미야와 바룩에 대해서 말씀을 듣기로 해요. 그리고 두 손을 모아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어려운 처지를 예수님 보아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오늘은 특별히 영원한 말씀 예레미야와 바룩에 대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지혜로 잘 들어서 생활에서 영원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1절에서 37장 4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중요한 성경 암송 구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시편 119편 89절 말씀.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시편 119편 89절 말씀. 아멘. 최초로 이 땅에 살았던 두 사람인 아담과 하와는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이 필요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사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그들과 함께 대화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놀라운 것들을 많이 배웠겠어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노아와 아브라함, 야곱, 요셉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과도 대화하셨어요. 또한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기록되지 않았던 적도 있어요. 하지만 그 말씀 중 잃어버려진 것도 하나도 없었어요. 시편 119편 89절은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특정한 사람들을 선택하셔서 그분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을 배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었나요? 40명이나 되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첫 번째 사람은 모세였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으로 불러서 그분의 백성에게 주기 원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최초의 말씀은 돌판에 기록된 것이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31장 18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오경을 쓰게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의 책을 모두 기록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성경에서 이 부분이 얼마만큼의 자리를 차지하는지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 원하셨기 때문에 백성들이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모세에게 성경에 기록할 분명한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늘과 땅을 어떻게 창조했는지 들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에 관해, 노아와 홍수에 관해, 아브라함과 요셉과 이 땅에 살았던 다른 사람들에 관해 말씀해 주셨어요. 심지어 하나님은 그때 이 세상에 구세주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까지 하셨어요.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을 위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66권이나 되기 때문에 아주 많은 두루마리가 사용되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인쇄기계가 없었기 때문에 성경이 더 많이 필요한 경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손으로 옮겨 적어야만 했어요. 이렇게 옮겨 적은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불렀는데 그들은 아주 조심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거의 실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는 존재가 있지요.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속였던 사탄이었지요. 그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려고 계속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파괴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배웠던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말했어요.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아이라 하지 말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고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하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했지요. 요시야 왕은 그러나 얼마 있지 않아 죽었고 그 다음 왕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되었어요. 여호야김은 선한 왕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다시금 우상을 세웠고 악한 일들을 많이 행했어요. 백성들은 왕을 따라 죄를 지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대적인 사탄의 말을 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선지자인 예레미야에게 주셔서 왕과 백성에게 경고하게 하셨어요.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히려 화를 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피해 숨어야만 했어요. 예레미야가 숨어 있던 어느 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루마리를 취하여 내가 하는 말을 모두 적도록 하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또다시 백성에게로 보내시려는 것일까요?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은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기를 원하셨어요. 언젠가 그 사람들이 모두 하늘나라에 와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기를 하나님은 아주 간절히 원했어요. 그러나 죄를 가지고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어요. 그는 친구인 바룩을 불렀어요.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인 서기관이었어요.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부탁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고 예레미야는 바룩이 기록해야 할 말을 말해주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의 기록을 마치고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두루마리를 하나님의 성전에 가져가라고 말했어요. 예레미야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갇혀 있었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러니 너희가 성전에 들어가서 금식일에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유다의 모든 성에서 온 자들의 귀에 낭독하라. 그러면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자 악한 길을 떠날지도 모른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너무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룩은 곧바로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예레미야가 시킨 그대로 했어요. 젊은 서기관 사반의 손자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다른 사람들도 이 놀라운 말씀을 들어야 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서기관은 서둘러 왕궁으로 갔어요.
서기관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같은 방에 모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바룩이 하나님의 전에서 들려준 말씀들을 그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지도자들은 상당히 흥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즉시 사람을 보내어 바룩을 데려오고 또한 두루마리를 가져오라고 지시했어요. 바룩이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말했어요. 바룩, 여기 앉아서 우리에게 두루마리를 읽어주시오. 그러자 바룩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기 시작했어요. 그 말씀을 모두 들은 지도자들은 두려운 눈길로 서로 바라보았어요. 그들은 이전에 한 번도 그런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꼭 전해야겠소. 그들이 바룩에게 말했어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소? 청컨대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예레미야가 불러준 모든 말씀을 내가 먹으로 두루마리에 기록하였습니다. 바룩이 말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란 것을 기억하나요? 그러니까 바룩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은 것이었어요. 그러자 지도자들은 바룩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있는 곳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마시오. 지도자들은 두루마리를 서기관의 방에 둔 채로 왕을 만나러 겨울궁전으로 갔어요. 왕은 불피운 화로 곁에 앉아 있었어요. 그들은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고했어요. 왕은 그 말들이 두루마리에 적혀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신하를 보내어 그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어요. 신하가 두루마리를 가져오자 왕은 신하에게 두루마리를 읽게 했어요. 왕과 함께 모인 모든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신하가 두루마리의 한 부분에 대하여 읽기를 마치자마자 여호야김 왕은 끔찍한 일을 저질렀어요. 두루마리를 빼앗아 읽혀진 부분의 일부를 칼로 잘라낸 후 화가 난 얼굴로 불 속에 던져버렸어요. 세 사람은 왕이 두루마리를 오려서 불에 던지는 것을 말리려 했지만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왕은 두루마리 전체를 불태울 때까지 계속했어요.
오늘 암송성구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시편 119편 89절 말씀 이렇게 쓰였지요. 어떠한 왕이나 불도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할 수는 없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려고 사탄은 끊임없이 말씀을 파괴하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않아요. 지금은 어디에서나 성경을 구할 수 있지만 사탄은 성경 말씀을 읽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읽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컴퓨터, 온라인 게임, 친구, TV, 학원, 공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온 세상이 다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거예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앨 수 없고 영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우고도 왕과 그의 신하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파괴되거나 없어지지 않았어요. 얼마나 죄로 물든 마음인가요? 그 후에 왕은 신하들에게 바룩과 예레미야를 찾아오라고 명령했어요. 왕이 왜 그들을 찾기 원했을까요? 아마도 왕은 그들을 죽이려 했던가 봐요. 예레미야와 바룩은 하나님이 숨겨주셨어요. 그들에게 하나님을 위해 할 일이 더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또 다른 두루마리를 취하여 앞서 기록했던 그 말씀을 다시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마도 그 말씀을 다 기록하는 데는 1년 이상이 걸렸을지도 몰라요. 예레미야와 바룩은 그 일을 또다시 시작했겠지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왕이 지은 죄와 두루마리를 태운 것으로 인해 왕에게 일어날 일에 관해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경고하셨지만 왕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어요. 여호야김 왕은 적국에 사로잡혀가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긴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 사이에서 자유롭게 살았어요. 하나님은 구약시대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지도자들과 왕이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은 파괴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호하시고 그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세요. 이사야 40장 8절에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앨 수 없고 영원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는 먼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여러분이 마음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지도자들과 왕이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은 파괴되지 않아요. 친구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은 예레미야와 바룩에 대해서 잘 들었나요? 우리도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악한 사탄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경 말씀을 읽는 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궤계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도 주세요. 이 말씀을 읽고 악한 원수마귀를 싸워 이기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주일학교 소식을 전할게요. 첫째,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기. 두 번째, 매일 성경표 보고 성경 읽기. 세 번째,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매일 성경 요절 암송하기가 있어요. 이것을 꼭 실천하면서 예수님과 더 가까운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친구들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하세요. 말씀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래요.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예수님 따라 걸어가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